안녕하세요. 경제자유의 시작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발행어음을 한번 투자해보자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최근에 토스뱅크가 한국투자증권하고 연계해서 발행어음을 판매를 했었죠. 그래서 4.5%의 이율을 갖고 있는 발행어음을 판매를 했고, 판매 나흘 만에 2천억을 돌파하고 금액이 모두 소진돼서 현재는 그 특판이 없어진 상태예요. 일반적으로는 어음에 투자한다는 게 그렇게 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옛날에 뭐 채권이나 어음 같은 거 돈 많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선입견도 좀 있었고, 그런데 요새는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도 관심이 많고 투자자들도 많아져서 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발행어음에 대해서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생기는 기본적인 궁금증들이 있어요. 뭐 위험한지, 발행어음이 뭔지, 또 그 뭐 종류가 뭔지, 금리는 어떻게 되는지, 장점이나 뭐 단점, 그리고 이거를 투자해 말어, 뭐 이렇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쭉 정리해서 한 10가지 정도를 제가 뽑아왔거든요. 그 10가지 정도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발행어음에 대해서는 아마 정리가 제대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작할게요.
1. 발행어음이란 기업어음과 발행어음의 차이.
일단은 발행어음이란 게 뭐냐면, 어음은 이제 영어로 빌이라고 하죠. 이거는 일종의 외상 증서입니다. 어음을 매수한 사람한테 발행자가 정한 기간 내에 이자와 원금을 주겠다라고 약속한 그런 증서를 뜻해요. 그래서 기업어음을 CP라고 하는데 커머셜 페이퍼라고 하죠. 근데 CP랑 발행어음하고의 차이는 발행 주체가 증권사냐 회사냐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어차피 둘 다 융통어음입니다. 그래서 발행어음의 정의는 증권사가 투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1년 만기 이내에 단기금융 상품으로 발행한 어음이고요. 만기일에 이자와 원금을 모두 상환하는 걸 약속을 합니다.
6. 발행어음은 어떻게 사나요?
은행 상품을 이제 매수를 하려면 은행 어플이나 은행에 찾아가서 저희가 상품을 가입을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발행어음을 사기 위해서는 발행어음 판매 증권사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증권사 찾아가거나 앱으로 비대면으로 매수가 가능하죠. 아니면은 요새 아까 얘기했던 대로 토스뱅크 어플에 들어가서 내게 맞는 금융상품 찾기 메뉴를 이용해서 연계한 특판 발행어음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3. 발행어음을 사기위해 아무 증권사나 가면 되나요?
발행어음은 증권회사 아무데나 가면 살 수 있나? 네, 아무 증권사에서 살 수는 없어요. 자본금이 4조 이상인 초대형 투자은행만 발행어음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인가를 받은 거는 한국투자증권 2017년에 인가받았고, 2018년도에 nh증권, 2019년도에 kb증권, 그리고 2021년에 미래에셋, 이렇게 네 곳에서 발행어음을 저희가 매수를 할 수 있어요. 초대형 투자은행이라고 하더라도 무한정으로 어음을 발행할 수는 없어요. 자기 자본의 200% 한도 내에서 발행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모은 투자금은 고금리 채권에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하든 기업 대출을 주든 해서 증권사도 수익을 추구하죠.
4. 발행어음도 종류가 있다던데.
이 발행어음도 종류가 있어요. 은행 가면은 예금, 적금, 수시 입출금 상품이 있는 것처럼 발행어음도 약정식, 적립식, 수시식, 그리고 종합관리 계좌 CMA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약정식은 예금, 적립식은 적금, 수시식은 수시입출금하고 같다고 생각하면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5. 발행어음형 CMA와 수시식 발행어음의 차이점은?
발행어음 CMA 상품도 존재하는데, 이 CMA랑 그러면 수시랑 뭐가 다르냐 하면은 CMA는 자동으로 어음을 매수하는 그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CMA 계좌를 틀 때 RP형으로 할 거냐, 아니면은 발행어음으로 할 거냐, 뭐 MMF로 할 거냐, 뭐 이런 거를 선택하는 란이 있어요. 근데 CMA RP보다 발행어음형이 이율이 아마 조금 더 높을 겁니다.
6. 발행어음 금리 제일 높은곳은 어딘가요? 세금도 내나요?
발행어음도 은행 이자처럼 세금이 있어요. 15.4%를 내야 되고, 발행어음 금리를 한번 비교해 봤어요. 제가 금리를 비교해서 한번 표를 만들어 봤는데, 이 금리표는 22년 8월 30일 기준이고요. 보면은 CMA 발행어음이 있고 수시식이 있고 약정식이 있고 정액 적립식이 있죠. 약정식은 이렇게 7일부터 30일, 31일부터 60일 뭐 이런 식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 여섯 달, 아홉 달, 12달 뭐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되고, 당연히 길면 길수록 이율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법인과 개인의 이율이 다른데 개인이 조금 더 높은 편이고요. 이율은 은행사마다 적금이나 예금의 이율이 다르듯이 증권사도 이율이 다릅니다. 달라서 이 표를 참고하시면은 가장 높은 이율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미래에셋증권을 제외한 나머지 증권사들의 이율이 가장 높은 걸로 확인이 돼요. 1년 만기가 4.15%니까요. 이렇게 확인이 되고, 최소 가입 금액이 있어요. 약정식은 100만 원이 최소 가입이고 수시식도 100만 원, CMA는 만 원부터, 그리고 정액적립식도 최소 가입 금액이 있어요. 월 10만 원. 그리고 KB증권은 월 10에서 1000만 원 이하고, 미래에셋은 정액적립식이 없더라고요. 어플에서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율은 1년 만기로 봤을 때 현재 예금 이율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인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일반적으로 뭐 저축은행이나 이런 데 예금 이율을 봤을 때 4% 넘는 곳을 좀 찾기가 힘들거든요. 뭐 특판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 근데 발행어음은 그거보다 조금 4.15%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7. 발행어음의 위험성.
이런 거를 투자를 할 때 위험성을 간과할 수 없겠죠. 발행어음은 만기에 정해진 이자 원금을 준다는 면에서는 은행 상품하고 비슷하지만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음을 발행한 증권사가 파산하면은 내가 투자한 원금이 디폴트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원금을 늦게 받거나 원금을 모두 잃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높은 신용 등급의 증권사만 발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엄청 큰 회사잖아요. 자산이 4조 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위험 투자 상품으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뭐 가능성이 낮다고 하더라도 가능성은 있다. 뭐 요 정도는 알고서 투자를 해야겠죠.
8. 발행어음 원금 손실 확률은?
우리가 디폴트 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몇 프로냐 뭐 이런 거를 따지면 좋겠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따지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신용도를 한번 다 확인을 해봤거든요. 신용도를 쭉 확인을 하면 여기에 이렇게 정리한 표가 있습니다. 회사채 같은 경우에는 AA에서 AA 플러스 등급이고 기업어음은 네 곳 모두 A1 등급이에요. 이 A1 등급이 어떤 거냐면 적기 상환 가능성이 최상급인 등급이에요. A1이. 그리고 이런 신용등급을 평가한 회사도 중요하겠죠. 등급도 중요하지만 이 신용등급을 평가한 회사는 한국신용평가입니다. 한국신용평가는 대한민국의 3대 신용평가 회사 중에 하나이고 역량평가 1위인 기업이에요. 여기 링크 있는데 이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A1 등급이 최상위라는 것도 알겠고, 이 회사채 AA 등급이 얼마나 높은 등급이냐, AA 등급의 부도율이 몇 프로냐, 뭐 이런 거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한국신용평가에서 이런 자료를 수치화해 놓은 게 있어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수치화해서 연간 부도율과 평균 누적 부도율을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AA 등급의 연간 부도율은 지난 2000년부터 현재까지 부도율은 0%예요. 그리고 평균 누적 부도율로 측정을 하면 1998년부터 23년간 AA 등급의 부도율은 1.5%입니다. 무조건 100개 중에 뭐 한 개가 부도된다 뭐 이런 거는 아니고요. 명목상으로 측정을 했을 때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링크에 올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 발행어음의 장점과 단점.
그래서 장점만 생각하면 은행 예금보다 이율이 높다는 점, 그리고 1일부터 365일까지 기간에 맞춰서 골라서 가입을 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큰 금액을 가입할 수 있다는 것도 한 가지 장점이었습니다. 발행어음의 단점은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아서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다는 점, 그리고 수시 약정형 발행어음은 최소 가입 금액이 100만 원으로 높다는 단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가장 큰 단점은 원금 손실의 위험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래서 판단은 각자 잘 하셔야 되는데, 이걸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오늘 가입을 했다. 근데 자산이 4조 원인 이런 증권사가 1년 이내에 부도가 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면 가입을 하면 안 되겠죠. 근데 1년 이내에 증권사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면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10. 아니, 그래서 발행어음 투자해 말어?
발행어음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를 해봤어요. 위험도도 확인해보고 뭐 이율도 확인해보고. 그래서 저 같으면 뭐 예금을 들 생각이면 발행어음을 주는 이 금리보다 높은 적금을 할 수 있다면 저 같으면 선납이연을 할 것 같고, 금액이 좀 크다면 뭐 2개, 3개를 만들어서라도 선납이연을 저는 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특판을 못 잡거나 아니면 선납이연 할 줄 못하거나 하면은 저 같으면 예금보다는 발행어음을 매수하는 쪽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발행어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런 정보들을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